집이 너무 좋은데요?
네, 엄청 잘 돼 있죠. 네.
예, 와, 거실도 넓고 주방도 예쁘고 수납 공간 넉넉하고 너무 좋아요.
네, 맞습니다. 주부들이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 거기다가 이렇게 대단지여서 그런지 커뮤니티 시설도 너무 잘 해놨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드는 걱정이 갑자기 생겼어요.
왜요? 어떤 것 때문에?
너무 잘 해놓으니까 가격이 비쌀 것 같아요.
아니요, 전혀 비싸지 않습니다. KTX 역세권을 끼고 있는 아파트에서 저희들 아파트가 3억대 초반이거든요. 그러면 비싸지 않은 거죠. 향후 미래 가치를 보면 엄청 좋아질 겁니다.
이 아파트와 비교할 만한 가격 시세를 비교할 만한 그런 대상이 있을까요?
네. 지금 저희 아파트와 비슷한 시기에 분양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들 같은 경우에 평당 1,500만 원대, 총분양가 5억대 초반 이렇게 분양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 포항 시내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 아파트는 어떤가요? 평당 한 1,000만 원에서 1,100만 원 정도, 이 정도 가격으로 해서 총분양가 3억대 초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아주 가격대가 저렴하겠죠.
너무 좋은데 그렇다면 계약 조건이 까다로운 거 아닌가요?
계약 조건은 그리 까다롭지 않습니다. 계약금 10%만 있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도금은 60% 무이자로 진행되기 때문에 쉽게 계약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저희들은 전매가 가능한데 3년 동안은 전매를 하실 수가 없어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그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에 3년 동안은 전매가 제한되지만 등기 전에 전매를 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모델하우스에서는 선착순으로 동호 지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고요. 저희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하셔서 상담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